안 돼, 이걸로. <sighs> 안 돼. 아, 자꾸 이거 안 돼. 흰 색깔 종이에다가 그다음에 아,
예쁜데? 나 이거 줘. 나 이거 할래.
이거 못 그리겠어.
왜? 잘 그렸잖아.
아, 이거 못 그려, 나는.
왜?
나는 이거 절대 못 그려.
그러면 엄마가 큰 동그라미 있게 주민이 작은 동그라미 해보자.
엄마, 나 이거 말고 이거. 이거 어떻게 그려?
큰 화면.
안녕하세요, 나리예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 하늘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제 호주는 여름이 오고 있어요.
주민이 징징대지 않아?
응.
해가 쨍하네요. 벽에 조그맣게 그렸던 그림들을 붙여보았어요.
이거 어떻게 그려, 이것들 다?
그린 그림도 추가로 붙였답니다. 크레파스로 그린 진짜 쉬운 그림이니까 같이 그려보아요. 마스킹 테이프를 급하게 붙이고 크레파스를 준비하고 카메라 초점도 good, 스케치는 끝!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고.
그냥 색칠, 밝은 군청색, 하늘을 칠하고 세게 말고 살살.
마스킹 테이프.
왜냐하면 그라데이션을 할 거니까요.
종이가 작은데?
그래도 돼.
이 색도 살살 칠해줘요.
이거 반만 하는 것 같은데?
왜냐하면 군청색이랑 그라데이션을 할 거니까요.
반을 접어주고,
이렇게 살살 칠해주세요.
그리고
반을 접고, 그 다음에
하네요.
요만한 것 같아. 되게, 이봐, 손바닥만 해.
이제 다시
종이가.
그래도 돼.
연보라색으로 진하게 칠할게요.
자, 요 정도 되는 것 같아, 주민.
이 정도.
요 정도로 작아야 돼. 왜냐면 요거 다 색칠하면 지금 손 아파.
뭐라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요 정도 돼야지.
그냥 뭉댕다는 느낌으로 칠해주세요. 자, 이제 하얀 크레파스로 이렇게
아, 그 정도만 해야 돼? 색종이만 해야지.
칠해줘요.
왜 색종이만 해야지?
왜냐하면 군청색이랑 그라데이션을 벽에 조그맣게 그렸던 그림들을 붙여보았어요.
색종이가 색종이만 해야지.
그리고 또 추가로 붙였답니다.
색종이만 해야지.
크레파스로 그린 진짜 쉬운 그림이니까 같이
이래야지.
이게 너무 커서 이거 다 색칠하려면 요만한 것 같아, 딱.
그려보아요. 마스킹
이봐,
아니야,
테이프를 급하게
손바닥만 해.
요만해, 요만해.
붙이고 크레파스를 준비하고 카메라 초점도 good,
이거 반.
요만해.
스케치는 끝! 그냥 색칠, 밝은
이렇게 해가지고 살살 여기를 이렇게 살살 이렇게 다 채워주고 살살.
군청색, 하늘을 칠하고 세게 말고 살살.
하늘을 칠하고 살살, 살살 칠해주래.
왜냐하면 그라데이션을 할 거니까요.
연보라색.
아, 연보라색 아니네.
요거, 요거.
이 색도 살살 칠해줘요.
연보라. 나 이 모양 어디로?
왜냐하면 연한 군청색이랑 그라데이션을 할 거니까요.
봉지. 이렇게 해줘.
아이, 포장지 가위.
여기, 여기. 여기다 칠하면 돼. 네 반, 엄마 반.
아, 아니, 요거.
우리 반씩 하면 돼. 여기다 하면 돼.
아니야, 나는 이걸로 이렇게 하고 싶단 말이야.
그래.
얘를 나는 연보라.
엄마 한다. 연보라색. 너무 크게 하면 색칠하기 힘들어.
왜 이 정도가 좋아 나는.
딱 이 정도가 좋아. 연,
보라.
연, 보색? 핑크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연보라색으로
해서
살살.
먼저 살살, 살살, 살살. 야, 너 너무 크지 않아? 색칠하는데 팔 안 아프겠어? 이게 되게 작아. 종이가.
아니 그래도 돼.
괜찮아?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얘 색깔 왜? 아, 걔구나.
이렇게.
살살 칠해. 살살.
그렇게 조금 생기는 게 어디 있어?
그다음에 주민이 연보라 쓰고 나면 엄마 쓸게. 기다릴게. 뽀뽀만 하면 안 될까? 응? 뽀뽀만.
맞아.
어. 옳지.
핑크. 이 색깔인가?
응, 그 색깔.
응.
엄마 그 색깔 해야 되는데 잘못했어. <laughs> 색깔. 주민이는 똑바로 했네. 괜찮아. 조금 달라. 예쁘다. 연보라색 하늘. 우리 집도 해 질 때 보면 하늘색 이런 거 다 보이는데, 그지?
응. 이 색깔인가? 이 색깔.
약간 그보다 연한 것 같아. 그 색깔이네. 그걸 연하게 칠해야 돼. 와, 너 색깔 진짜 엄마가 엄마 색깔 잘못 선택했거든. 야, 너 진짜 잘한다. 색깔 선택. 어떻게 비슷한 색깔 이렇게 찾지?
경계되는 부분을 이렇게 살살 칠해주세요.
아, 섞어주는구나. 경계되는 부분을. 오케이. 경계되는 부분을 살살살 섞어줘요.
나 이 색깔 줘봐.
아, 잠깐만, 엄마 먼저 기다려. 먼저 했잖아. 기다려. 기다려. 엄마도 기다렸어. 엄마도 기다렸어. 기다려. 기다려.
이 색깔, 이 색깔을, 아니, 요 색깔은 요 색깔.
됐어. 에이, 이 아니지, 아니지. 아니, 아니야. 여기 봐봐. 에?
요 색깔은 요 색깔이 맞지? 이 색깔, 요 색깔, 요 색깔 맞지?
그래, 그래. 어, 맞아, 맞아.
요 색깔은 요 색깔 맞지?
응?
요 색깔은 요
맞아.
크레파스 똥이네요.
색깔 맞지? 봐봐, 이런 색깔 맞지?
저는 이 똥을 털지 않아요.
이런 거 맞지?
이렇게 뭉대서 칠해줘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다시 연한 군청색으로 진하게
이거
연한 군청색으로 칠하라고.
칠할게요.
얘는
연보라색으로도 경계에 있는 부분을 진하게 칠해줘요. 뭐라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냥 뭉댕다는 느낌으로 칠해주세요. 자, 이제 하얀 크레파스로 이렇게 칠해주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될 거예요. 참 쉽죠? 회색입니다. 회색으로 건물을 칠합니다. 핑크색입니다. 하늘이 허전하니 하얀색으로 구름도 살짝 그려줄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요 끝부터 진하게 칠하래.
구름 하나, 구름 둘, 구름 셋, 넷, 다섯, 군청색. 이렇게 칠해줘요.
파란색으로 이렇게
핑크색으로 한 번 더 칠해주고 남색 색연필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한 다음에 흰색으로 하래. 그래야 섞이지. 자, 먼저 줄게.
없으면 사비연필, 이것도 없으면 샤프, 이것도 없으면 문방구 가서 하나 사오세요. 기다란 가로등을 하나 그리고 두 개 그리고, 왜냐하면 그라데이션을 할 거니까요.
얘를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이 색도 살살 칠해줘요. 왜냐하면 연한 군청색이랑 그라데이션을 할 거니까요.
이렇게.
아, 너무 예쁘다.
경계되는 부분을 이렇게 살살 칠해주세요.
주민아. 어쩜 색깔 이렇게 예쁘게 쓴대? 응?
크레파스 똥이네요. 저는 이 똥을 털지 않아요. 이렇게 뭉대서 칠해줘요. 이제 다시 연한 군청색으로 진하게 칠할게요.
나 이제 뭐 연필 같은 연필 어디 저기 있다.
연보라색으로도 경계에 있는 부분을 진하게 칠해줘요. 뭐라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냥 뭉댕다는 느낌으로 칠해주세요.
야, 크레파스로도 이렇게 예쁜 작품이 되는구나.
자, 이제 하얀 크레파스로 이렇게 칠해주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될 거예요.
참 쉽죠? 회색입니다. 회색으로 건물을 칠합니다. 핑크색입니다. 하늘이 허전하니 하얀색으로 구름도 살짝 그려줄게요. 구름 하나, 구름 둘, 구름 셋, 넷, 다섯, 군청색. 이렇게 칠해줘요. 핑크색으로 한 번 더 칠해주고 남색 색연필을 준비해주세요.
하얀색. 조금 더 하얀색이 필요해.
없으면 사비연필, 이것도 없으면 샤프, 이것도 없으면 문방구 가서 하나 사오세요.
멋지다. 색깔이 이렇게 섞이니까 더 이쁘네.
기다란 가로등을 하나 그리고 두 개 그리고
이렇게.
오, 잘하고 있어. 그다음에
전선줄을 그려요. 전선줄은 가로등보다 얇게 그려야
흰색. Where is 흰색?
이렇게.
해요. 줄이 기둥보다 두꺼우로 구름도 살짝 그려줄게요.
자,
구름 하나, 구름 둘 준비하고 카메라 초점도 good. 이 색도 살살 칠해줘요. 왜냐하면 연한 군청색이랑 그라데이션을 할 거니까요.
흰색. 흰색.
이거 좀 하고,
응, 맞아.
경계되는 부분을 이렇게 살살 칠해주세요.
묻어 있었네.
크레파스 똥이네요.
괜찮아. 크레파스 똥 이렇게 묻혀도 돼.
저는 이 똥을 털지 않아요.
와.
이렇게 뭉대서 칠해줘요.
자.
이거를,
이제 다시 연한 군청색으로 진하게 칠할게요. 연보라색으로도 경계에 있는 부분을 진하게 칠해줘요.
아, 이렇게.
뭐라 설명해야 할지
이렇게. 이거 봐.
오, 멋있는데?
모르겠어요. 그냥 뭉댄다는 느낌으로 칠해주세요. 자, 이제 하얀 크레파스로 이렇게 칠해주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될 거예요. 참 쉽죠? 회색입니다. 회색으로 건물을 칠합니다.
흰색으로.
핑크색입니다. 하늘이 허전하니 하얀색으로 구름도 살짝 그려줄게요.
핑크색으로 살짝.
구름 하나, 구름 둘, 구름 셋, 넷, 다섯, 군청색.
또
이렇게 칠해줘요.
군청색.
핑크색으로 한 번 더
구름.
칠해주세요. 그럼 마스킹 그라데이션이 될 거예요.
여기를 다 지워줘. 여기도
참 쉽죠?
뒤를 이렇게.
회색입니다. 회색으로 건물을 칠합니다. 핑크색입니다. 하늘이 허전하니 하얀색으로 구름도 살짝
응, 구름. 응.
잘한다.
그려줄게요. 구름 하나, 구름 둘, 구름 셋, 넷, 다섯, 군청색.
군청색으로 한다고? 이게 군청색이지. 아, 군청색이지.
이렇게 칠해줘요.
이게 좀 납작하게.
핑크색으로 한 번 더 칠해주고 남색 색연필을 준비해주세요. 없으면 사비연필, 이것도 없으면 샤프, 이것도 없으면 문방구 가서 하나 사오세요. 기다란 가로등을 하나 그리고 두 개 그리고
연필 잠깐.
전선줄을 그려요. 전선줄은 가로등보다 얇게 그려야 해요.
얇게 그려야 돼. 선줄을.
줄이 기둥보다 두꺼우면 이상하잖아요.
하얀색. 하나에서
하얀색 크레파스로 전구를
지훈이도 멋진데?
그거 어떻게 그렸어?
그려주려 했는데 잘 안돼서 어쩔 수 없이 화이트 펜으로 그려줬어요.
요걸로. 화이트 펜.
엄마 이거 어떻게 하면 엄마 이렇게 잘 그려?
엄마 미술학원 다녔잖아. 엄마는 3년 넘게 유치원도 미술학원 유치원 다녔어.
끝!
주민이도 조금만 열심히 하면 엄마보다 잘할 거야. 끝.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주민이도 잘 그렸는데? 예쁘다. 와. 신주민도 잘 그려. 헉, 얘는 뭐고 얘는 뭐야? 구름이네. 세상에 세상에.
비도 오고.
비도 오고 해도 반짝하고. 잘한다. 잘하네.
그런데 이거 엄마 어떻게
이쁘다.
어떻게
작게 하면 더 쉬워. 주민이 그려봐. 얘도 더 멋있게.
이렇게?
예쁘네. 야, 그 색깔 해 멋있다. 해는 이 색깔 멋있는 거. 그치? 어떻게 그 색깔로 할 생각을 다 했대? 응? 더 멋있게 주민이가 만들어내네.
근데.
멋지네. 잘했어요. 여기 색깔 해는 안 칠해도 되나? 꽂을까? 이제 정리할까? 또 안 해볼래?